매일 한번 영혼 위해 아 기도하고 전도해요.
짜짜라짜라짜짜. 짜짜라짜라짜짜.
새신자 연락해요.
연락해요.
행복축제 초대해요.
초대해요.
사탄은 포기하라 유혹하지만 성령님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매일 한번 습관처럼 연락해요. 아 행복축제 초대해요.
초대해요.
초대해용 챌린지 참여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노래에 맞춰 목장별로 영상을 촬영하신 후 보내주세요. 우리 목장의 전도 열정을 가득 담아 웃음, 감동, 컨셉은 자유롭게. 보내신 영상은 편집하여 광고 시간에 사용됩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복축제를 위해 우리 함께 챌린지 참여해요.